에스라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라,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의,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먹지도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에게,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삼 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 어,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삼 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이십일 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라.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을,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벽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에 이방 여자에게 장자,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 디가의 아들 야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어, 교회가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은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죄가, 죄가 없는 아주 깨끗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일까요? 어, 그 교회도 물론 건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죄가 하나도 없는 교회가 과연 존재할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죄가 하나도 없는 교회가 과연 존재할까? 깨끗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어떤 죄도 저지르지 않는 그러한 교회가 과연 이 땅에 존재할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런 교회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죄를 우리가 온전히 우리 주변에 늘 죄가 널려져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죄를 짓고 어, 또 방임하고 때로는 외면하고 뭐 이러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어, 그렇다면 이 땅에 건강한 교회는 존재하지 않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자정 능력이 있는 교회가 바로 건강한 교회입니다. 우리가 시냇물을 보면 시냇물은 항상 건강하죠. 그러나 웅덩이에 있는 물은 금방 조금 지나면 썩어서 여러 가지 많은 해충들이 생겨납니다. 시냇물이 건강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계속 흐르면서 자정 능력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죄가 없는 것이 건강한 교회가 아니라 교회가 죄가 있지만은 여러 가지 교인들 가운데서 죄를 짓지만은 이 죄를 깨닫고 또 믿음의 결단을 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그래서 회개하며 다시 일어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건강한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게 하기 위해서 포로에 잡혀 있다가 귀환을 했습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목적은 한 가지였죠. 이스라엘을 다시 영적으로 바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라가 돌아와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행하는 가운데서 안 좋은 소리가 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이 돌아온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왔던, 포로 생활하다가 이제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돌아왔던 일 세대 사람들, 어, 이 일 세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을 하고 바르게 서려고 했지만은 그들이 그곳에 안주하고 있는 이방 사람들과 혼인을 하고 그것을 내버려 두고 심지어는 정치 지도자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까지도 이 일에 동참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 소식을 듣고 에스라가 얼마나 절망스러웠을까, 얼마나 낙심이 되었을까라는 거죠. 그래서 에스라가 할 수 있는 일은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성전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라고 말하죠. 일 절에 보면 죄를 자복할 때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영적 지도자가 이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자복하며 눈물 흘려 기도할 때에 함께 이 일에 동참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러한 교회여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목회자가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성도들은 힘을 다해서 함께 그 마음을 다해서 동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동참하여 함께 나아가려고 하는 이러한 용기들이 필요한 거죠.
이제 성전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 에스라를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이 절에 보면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찾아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 자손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에스라가 성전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을 때에 온 백성들이 그 마음을, 에스라의 마음을 알아서 함께 기도에 동참합니다. 그리고 어, 스가냐가 찾아와서 아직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희망이 있을까? 왜 희망이 있을까? 삼 절, 사 절에 보면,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내 주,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다시, 다시 말하면 당신의 그 말을, 당신이 말하는 그 말을 우리가 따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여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르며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 마음, 우리 모두 다가 마음을 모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말씀을 순종하기로 마음을 모았다라는 것입니다. 잘못을 저지를 수가 있죠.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실수를 깨닫는 것도 지혜입니다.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함께 하셔서 이 내가 잘못을 저질렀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죠. 교회가 분란이 일어나고 양쪽이 나누어서 엄청난 싸움을 싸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쪽은 옳고 한쪽은 그르기 때문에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서로가 자기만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기만 옳다고. 마음을 합치지 못하고 자기만 옳다고. 문제는 나만 옳고 저 사람은 틀리다라는 것이 문제죠. 서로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함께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우리는 정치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죠. 한쪽은 일방적으로 가려고 하고 또 한쪽은 거기에 대해서 전적으로 거부하고 중간에 타협이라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서로가 협치하겠다라고 선거 때만 되면 이야기를 하지만은 정작 선거가 끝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일방통행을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백성들이 나와서 우리도 우리가 함께 이 일에 하겠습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누가 명령할 것인가라는 거예요. 누가 명령, 이것을 선포할 것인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이 일을 선포했습니까? 라는 거예요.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라는 거예요. 우리가 도우리니 두려워하지 말고 힘써 행하소서. 항존직들이 이러한 항존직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생겨졌을 때 항존직들이 함께 일어나서 목회, 목회자에게 찾아와서 우리가 당신을 도울 테니 힘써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항존직들이 있는 교회, 이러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에스라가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들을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였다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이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에스라가 이 말씀을 선포하자 이제 그 일에 함께 동참해서 항존직들이, 중직자들이 온 성도들에게 나와서 당신들 나오십시오라는 거예요. 당신들 나오십시오. 다 예루살렘으로 모이십시오라는 것입니다. 다 예루살렘으로 모이십시오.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운시를 따라서 삼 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여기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임이라는 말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귀환한 순수한 이방인들입니다. 아, 참, 유대인들입니다. 순수한 유대인들. 그들의 모임이 따로 있었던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미 이 예루살렘 안에는 이방인들과 혼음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순수한 유대인들을 찾기가 쉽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들만의 순수성을 가지기 위해서 모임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신들이 만약에 이 시간에 오지 아니하면 재산을 적몰하고 이 잡혔던 자들의 모임에서 쫓아내겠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모였습니다. 그때가 아홉째 달 이십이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지금 이때에 사람들이 무리가 광장 앞에 모였는데 엄청나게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니까 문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야, 우리 집은 어떻게 될까? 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어서 되는가? 뭐 이러한 것 생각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이미 시작되는 것 아닌가? 이러한 두려움들이 이 사람들에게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떨고 있더니 라고 말하잖아요. 떨고 있더니. 그때 제사장 에스라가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들을 끊어버려라 라고 말합니다. 완전히 지금 너희들이 다시 순수성으로 돌아오라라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들을 끊어서 다 내보내고 이방 남자들을 다 끊어서 다 내보내고 그래서 너희들이 온전한 유대인으로 바로 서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러한 죄악들을 과감하게 떨쳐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죄를 짓지 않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죄를 지었으면 그것을 깨닫고 돌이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돌이키려면 과감하게 때로는 손해가 될지라도 이것이 안타까운 마음이 생길지라도 과감하게 잘라낼 수 있는 단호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순종이라 그렇게 말하죠. 순종이라. 영적인 단호함이 필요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무리들이 이야기합니다. 당신 말대로 마땅히 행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큰 비가 내리고 사람들도 이렇게 많은데 이것을 한꺼번에 어떻게 다 가능하겠습니까? 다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면서 타협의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일을 할 테니까, 반드시 할 테니까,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니까 회중들 가운데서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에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 장로들과 재판장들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좀 시간을 주십시오라는 것이요. 시간을 주십시오.
그런데 여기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반대하는 사람들. 십오 절에 보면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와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부대가 그들을 돕더라. 레위 사람 삽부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될 레위 사람, 성전의 일을 감당해야 될 레위 사람 삽부대가 그들을 돕더라라는 말은 이미 자기도, 자기들도 그렇게 내 자녀들을 이방 여인들과 이방 남자들을 혼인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에 그 사람들 이 반대에 함께 동참하더라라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교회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영적인 흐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영적인 흐름이 있는데 이 영적인 흐름에 반대되는 행동들을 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에게는 엄청난 손해가 찾아오는 거예요. 저 사람이 그렇게 반대되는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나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결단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죄를 짓지만은 그 죄를 깨닫고 영적인 지도자의 말을, 권면을 듣고 함께 이 일에 동참해서 자 스스로가 그 모든 것들을 회복하고 돌이키기를 결단하는 교회가 바로 건강한 교회인 것입니다. 이렇게 합력하여 힘을 다할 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예전교회가 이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에 순종하며 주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 예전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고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일에 앞장서는 우리 장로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영적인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고 육체적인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는 모든 일들마다 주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교회가 우리 장로님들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서 영적으로 바르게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에 또한 우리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이 함께 힘을 다해서 동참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예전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어서 주의 복음을 앞장서 세워나가는 복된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한 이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강하게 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육신의 연약한 이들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고 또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풍성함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이승의 권사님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해주셔서 아버지 음식을 섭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것이 소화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해 주시고 건강을 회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다가 다시 주님의 부름 앞에 건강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바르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당과 야당이 함께 협력해서 국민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어, 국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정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계 열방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가운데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